엔돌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삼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박지현이 육 위로 상위권을 기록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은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니라 팬들의 실제 참여와 만족도가 반영되는 지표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박지현은 이번 주차에서도 꾸준한 평점 유지로 상위권을 지켜내며 안정적인 지지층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특정 이슈에 의존하지 않고 무대와 노래로 평가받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방송에서 보여주는 성실한 태도와 공연에서 드러나는 집중력은 팬들에게 신뢰로 쌓이고 있으며 그 결과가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활동이 많지 않은 시기에도 순위를 유지했다는 점은 박지현의 기반이 얼마나 단단한지를 보여줍니다. 화제성보다 지속성을 선택한 행보가 오히려 더 긴 호흡의 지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돌 차트 육 위라는 기록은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박지현이 이미 상위권 가수로 자리 잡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행보에서도 이런 흐름이 계속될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통해 박지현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